자, 육십이 쪽에 오 번 볼게. 그림은 금속 M의 질량을 달리하여 연소시킬 때 산화물의 M과 산화물의 질량이래. 지금 여기 식을 써보면 얘가 엠오라는 거 알겠지, 그치? 어, 그럼 M이 이 플러스인 금속 양이온이 되겠구나라고 알도 알 수 있어. 근데 요거 앞에서도 풀었는데, 자, 이 엠오라는 거에서 질량비가 삼 대 이지, 그치? 전체가 오인데 M이 차지하는 게 삼이니까 O가 차지하는 질량비가 이인데, 자, 여기서 몰수비는 일 대 일로 반응하니까 분자량의 비도 당연히 삼 대 이인데 산소의 원자량이 십육이니까 M의 원자량은 이십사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답이 맞고 맞고. 그러면 십 그램을 형성하는 데는 산소가 얼마가 필요하냐면 사 그램이 필요하지, 그치? 자, 그런데 산소의 원자량은 십육인데 분자량 사, 분자가 사 그램이 필요하다는 얘기니까 삼십이분의 사 해서 몇 몰? 팔분의 일 몰이 필요하겠지. 그래서 요거 십육이라고 쓰면 틀렸겠지, 그치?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겠고, 자, 육 번에 그림은 A, B가 반응해서 C가 생기는 반응이래. 자, 그리고 표는 A와 B의 부피를 달리해서 반응시켰을 때 전과 후의 부피에 대한 힌트가 나와 있어. 그리고 가와 나에서 반응 후 기체의 종류가 다르다. 그치? 자, 그럼 요거 실험을 두 번 했으니까 일단 두 번을 써볼게. 에이에이 플러스 비비 화살표 이씨 해서 얘를 두 번 쓰고, 자, 처음에 실험 가는 삼 리터, 오 리터 넣었을 때 반응 후 전체 부피가 육 리터가 된 거야. 그치? 자, 그리고 두 번째 실험은 십이 리터, 이 리터를 넣었을 때 반응 후 전체 부피가 십 리터가 된 거야. 자, 이거 지난번에도 했는데, 자, 그럼 전체가 팔 리터지. 그럼 얘는 이 리터가 줄었어. 자, 그리고 얘는 십사 리터인데 사 리터가 줄었어. 그러면 여기서 이 리터 대 사 리터가 일 대 이니까 반응을 일 대 이로 했다는 거 알 수 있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 너무 중요한데, 자, 여기 요 안에 들어갈 숫자들이 일 대 이로 돼야 돼. 자, 그러면 음, 한 개 반응물을 이, 일이라는 것 바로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사실은 남은 물질의 종류가 반응 물질이 다르다라는 힌트가 없어도 이걸 풀 수 있어야 돼, 그치? 그리고 얘는 삼, 영, 사, 그러면 플러스 이, 이, 그치? 그 다음에 옆에는 마이너스 육, 영, 플러스 사 해서 사. 그러면 여기 육 리터 남은 거, 그다음에 십 리터 남은 게 다 확인이 됐지? 자, 그러면 자, 문제 볼게. 자, 요, 아, 위에다가 그러면 써볼게. 삼 대 일 대 이니까, 그치? 요거 삼 대 일 대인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기역 보기는 맞고. 좀 작게 할게. 자, 그 다음에 반응 후 전체 기체분의 C의 몰수인데, 자, 전체 몰수 이거 부피로 하면 되지. 그러면 가는 저 위에 조금만 줄일까? 육분의 이가 되고 나는 십분의 사가 되니까 지금 틀렸지? 자, 그 다음에 디귿 반응 전 A와 B의 몰수를 일 대 일로 하면 저 삼 대 일 대 여기 삼 에이 플러스 일 비가 반응해서 이 씨가 생기는데 몰비를 일 대 일로 하겠대. 그럼 삼 몰 삼 몰 넣었다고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빼기 삼, 빼기 일 플러스 이어서 반응 후는 이, 이 해서 사 리터. 반응 전은 육 리터니까 육의 삼분의 이 배다 하면 맞는 말이지. 그래서 답이 사 번. 자, 그 다음에 칠 번 볼게. 표는 X가 M개, 그 다음에 Y가 N개인데 지투와 완전히 반응시켰을 때 생성되는 물질의 질량이 이렇게 나와 있어. 자, 그럼 요거를 화학 반응식을 한번 써볼게. 자, 엑스엠, 와이엔 플러스 지투 화살표 엑스지투 플러스 와이투지. 자, 이렇게 쓰면 되지. 근데 여기서 하나 또 뭘 쓸 수 있냐면, 자, 밑에 원자량 힌트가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대강, 아, 뭐 탄소, 수소, 산소겠구나라는 뭐 감은 오겠지만 그래도 그런 감으로 풀 순 없으니까. 자, 여기 봐봐. X가 여기 M개지. 그러면 요 앞에다가 M이라고 써줘야 돼. 개수를. 그치? 자, 그리고 Y가 여기 N개지. 근데 여기는 이가 붙었으니까 이분의 N개라고 쓰면 돼. 요거 이해되니? 그러면 G 원자 개수가 총 몇 개가 되냐면 이엠 플러스 이분의 N이 되거든. 자, 그러면 지투라는 분자수는 지금 요 쓴 거의 절반이 되겠죠. 여기 분자 이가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요 앞에다 쓸 수 있는 게 m 플러스 사분의 n 이렇게 쓸 수 있어. 음, 얘가 물론 일이라는 가정을 했을 때지, 그치? 자, 그래서 이렇게 썼고, 자, 그 다음에 뭘 쓸 수 있냐면 밑에 힌트를 보니까 얘가 오 점 오 그램이 생겼고 사 점 오 그램이 생겼대. 음, 완전히 반응시켰을 때 이랬대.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요거 해볼게. 자, 밑에 원자량 힌트 있으니까 위에다가 분자량을 써볼 거야. 자, 얘네 분자량이 얼마냐면 X 한 개, Y 두 개니까 사십사. 그 다음에 얘 분자량은 십팔. 뭐 이산화탄소랑 물이겠지만. 자, 그러면 밑에 여기 한번 써볼게. 자, 분자량분의 질량. 자, 여기 분자량 사십사분의 질량 오 점 오는 분자량 십팔분의 질량 사 점 오의 몰수비는 M 대 이분의 N이 나와야 돼. 그치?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자, 요거 M하고 N 풀어볼게. 요거 한번 계산해봐. 그러면 M 대 N이 일 대 사가 나오거든? 그치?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가 써볼게. M이 일, N이 사. 그럼 얘 씨에이치포라는 거 알겠지? 그치? 자, 그리고 요거는 이가 들어가고 여기 M은 일이 나왔으니까 일 써주고 여기는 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일단 반응한 지투의 질량을 물어봤는데 어, 똑같이 해주면 돼. 아까 얘기했다시피 지투의 분자량이 여기 G가 십육이니까 삼십이거든? 분자량이 삼십이. 그러면 분자량 삼십이분의 질량 W는, 자, 얘 어떻게 해주면 돼? 아까 요거 몰 계산했을 때 얼마 나왔어? 그치? 팔분의 일이 나왔지? 요게 사분의 일이 나왔거든? 그래서 얘도 지투도 사분의 일 몰이 생겼다는 소리지. 그래서 W는 팔 그램 하니까 맞고. 자, 그러면 전체 질량분의 X의 질량을 물어봤는데, 자, 굳이 이거는 뭐 질량 그램으로 구할 필요가 없지. 자, 전체 질량은 분자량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전체 십육분의 X의 질량, X가 하나일 때 원자량이 십이니까 십이로 해서 해주면 답이 오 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팔 번 볼게. 자, 요거 반응을 세 번을 했으니까 음, 세 번을 좀 써줄 텐데 어디다 쓸까? 요 위에다 한번 써볼게. 자리가 없는데. 자, 에이에이투 플러스 비비투가 반응을 해서 이엑스가 생긴대, 그치? 음, 여기다 한번 써놓을까? 자, 그런데 처음 실험은 부피, 표는 실린더 안에 기체의 부피를 달리해서 어느 한 기체가 모두 소모될 때까지 얘의 부피래, 그치? 자, 그러면 써볼게. 삼 리터, 오 리터 했을 때 이 리터, 십이 리터, 이 리터 했을 때 사 리터, 십오 리터, 일 리터 했을 때 이 리터.
음. 자, 그런데 그러면 여기서 가실험하고 다실험은 여기 들어갈 숫자가 똑같겠고, 그치? 그 다음에 나실험은 얘네들의 두 배가 돼야 돼. 그럼 일단은 자, 여기 가랑 다를 완성을 해볼게. 빼기 일, 빼기 일, 그럼 빼기 삼, 플러스 이에서 자, 그럼 얘도 삼 대 일 대 이라는 거 알겠지? 음, 그럼 얘도 당연히 할 수 있어. 빼기 육, 빼기 이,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얘도 삼 대 일 대 이니까 빼기 삼 플러스 이에서 십이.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 삼원자 분자가 아니지, 그치? 뭐야? 사원자 분자니까 틀렸지. 음, 굳이 얘기하면 두 개의 가 생겼으니까 A 세 개, B 하나로 되어 있어. 틀렸고. 자, 같은 양의 에이투와 비투를 반응을 시켰어. 자, 너무 문제가 성의 없지. <laughs> 얘랑 얘랑 완전 똑같지. 보기도 똑같고, 개수도 똑같고. 음, 그래서 맞고. 자, 그 다음에 디귿 보기를 보면 반응 후에 용기 안에 전체 분자수 이것도 자, 나는 전체가 얼마가 돼? 십분의 사. 다는 전체가 십사분의 이. 그러면 얘가 크지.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지.